시기, 자랑, 교만, 그로 인해 생겨나는 패배의식, 열등감, 상실감, 허탈감 이런 것 등등은요, 내 시선이 땅의 것에 있을 때 생겨나는 거예요. 나의 시선과 초점을 주님께로 옮길 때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가장 잘 아셔서 발을 씻기시고 친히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신 예수님의 발자국이 보여지는 것입니다. 모든 시선과 초점이 성령님과의 동행에 맞춰졌을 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아직까지 오늘 이 땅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사역자를 세우시고 성도를 세우고 계시기에 여전히 이 나라와 민족이 굳건하고 축복받을 수 있는 것들이 가득 보여지는 하나님의 능력이 목격되어지고 해석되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사랑은 자랑하지 않아요. 행여나 나의 자랑이, 나의 그 어떠한 드러남이 내 공동체 분열을 일으키지는 않을까, 분열의 씨앗이 되지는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그 자리를 묵묵히 지켜냅니다.